2023년 남성을 위한 승리자 기도. 이 땅의 모든 남성들이 매일의 삶에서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싸워 승리하도록 기도합시다.
6월 14일 독립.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2장 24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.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. 남성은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한 몸이 되어야 합니다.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려면 먼저 떠나야 합니다. 그래야만 부부가 온전히 하나 될 수 있습니다. 주님, 남편들이 부모로부터 온전히 독립하게 하소서. 아멘.